볼게. 중심각이 직각이고요. 자, 경로 만들대. 자, 이 학교에서 준 프린트물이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시험 보기 직전에는 어떻게 접근하는지만 외우면 되지 않을까? 됐어? 자, 경로 문제야. 뭐라고 하면 봐. 여기서 여기로 갔다가, 자, A에서 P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는 길이야. 됐어? 외워. 자, 경로 해봅시다. 우리는 뭐야? 요거 X하고 Y라고 놓을 거야. 되냐? 예? 경로가 그럼 어떻게 되니? 요거죠? 경로가 여기 뭐야? 수. 여기 뭐야? 이거 오였으니까 오 마이너스 x네? 외워? 얘는 뭐야? 오 마이너스 y네? 경로부터 외웠잖아. 다시 이 길하고 이 길하고 이 길이라고. 이 길이를 구하라 이거야. 그럼 얘를 x하고 y로 놓는 거 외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몇이야? 전체 오에서 x 빼고 여기 오에서 y잖아. 그걸 봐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뭐가 돼? 똑같으니까 이 길이가 몇이야? 오란 말이야. 끝! 그래서 이 문제 풀라는 얘기는 이렇게 한다는 거야. 경로. 길은 오 마이너스 x 더하기 오 더하기 오 마이너스 y 이걸 구하시오 이런 얘기라고. 되냐? 그럼 뭐가 돼? 십오 빼기 x 플러스 y 구하세요. 이런 얘기야. 끝! 이거는 외우고 가야 되잖아. 이거 뭐 하라는 건지는. 그래서 이 길, 이 길, 이 길 다라는 건 오 마이너스 x, 오 마이너스 y. 여기 x, y 주는 게 중요하잖아. 자, 우리, 우리가 목적은 뭐라고? x 더하기 y를 구하기야. 끝! 어, 알았네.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뭐야? 오니까 이십오. 이거 알았네. 그쵸? 우리는 x 더하기 y 알려면 뭐야? x제곱 더하기 y제곱, x 더하기 y, xy는 뭐야? 삼형제잖아, 삼형제. 아무거나 두 개 주면 나머지 구할 수 있는 거잖아. 됐죠? 자, x, y는 뭡니까? x 곱하기 y잖아. 어디 있어? 당연하지. 여기 넓이가 십이라잖아. 그죠? 는 십이. 이해 가냐? 뭐 하는지 알겠지? 시험 직전이니까 외워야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돼? x 더하기 y 구할 거니까 x 더하기 y의 제곱은 x제곱 y제곱 이십오 더하기 두 배 하니까 이십사. 얘는 사십구인데 x 더하기 y는 뭐가 돼? 그죠? 칠이겠죠? 양수니까 칠! 그러니까 십오에서 칠 빼면 팔 이렇게 되는 문제네. 괜찮아?